안녕하세요. 오늘 무지개색 과일 중 빨간색인 사과를 그려보려 합니다. 우선 원을 그리시고 아래는 살짝 파주시고 위에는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영상 스케치 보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필선은 최대한 흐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맹물을 묻혀서 사과 전체를 칠해줄 건데요. 빛이 들어오는 방향인 오른쪽 위쪽 부분은 비워놓고 칠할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 위쪽은 물칠을 하지 않았습니다. 빨간색 물감을 듬뿍 묻혀서 오른쪽 위쪽부터 시작할 건데요. 아까 비워놓은 곳 제외하고 칠해주시면 물을 따라서 빨간색 물감이 천천히 번지기 시작합니다. 빨강과 가장 가까운 색 주황색을 묻혀서 빨간색 주위를 다시 한번 넓게 칠해주세요. 색이 자연스럽게 번지겠죠? 어느 정도 칠했으면 사과에 명암을 주기 위해서 맹물을 한 번 더 칠할게요. 맹물을 한 번 더 칠하면 우리가 칠해놓은 빨간색이 아주 흐리게 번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노란색으로 밑에 쪽을 칠해줍니다. 노란색과 번졌던 빨간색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그라데이션이 생기고 있어요. 끝쪽은 물을 좀 닦아낼게요. 물기를 좀 닦아내면 물감이 좀 투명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그릴 수 있습니다. 버린 빨간색 부분을 다시 덧칠해줍니다.
물을 많이 섞어서 약간 투명해 보이는 노란색 부분과 물감을 많이 섞어서 진하게 쨍하게 보이는 빨간 부분이 잘 어우러져서 그림이 더 재밌고 풍부해져 보일 겁니다. 이제 나머지 비워진 부분들도 노란색 혹은 주황색을 사용해서 칠해주세요. 그 전에 칠했던 물감들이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더 칠해줘도 자연스럽게 번집니다. 혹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덧칠해주세요. 하지만 마르기 전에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과의 꼭지 부분은 조금 안 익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서 초록색을 살짝 섞었습니다. 안쪽을 칠해주고요. 아무래도 홈이 파져 있어서 안쪽으로 갈수록 어두워지겠죠? 고동색을 사용해서 더 어둡게 해줍니다. 꼭지도 나뭇가지니까 갈색으로 칠해줄게요.
영상처럼 물하고 물감 많이 많이 사용해서 물기가 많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야지 붓칠을 한 번에 하지 않고 영상처럼 끊어 칠해도 붓터치가 남지 않습니다. 보이시나요? 붓터치가 남지 않는 거? 너무 한색으로 칠하면 밋밋하니까 조금 더 어두운 초록색으로 한 번 더 부분적으로 덧칠해 줄게요. 물론 이것도 전에 칠한 초록색이 마르기 전에 해야 합니다. 꼭지가 마르면서 조금 투명해져서 다시 한번 고동색으로 덧칠해 주겠습니다. 어떻게 예쁜 사과가 여러분도 그려지셨나요? 다음에는 주황색 귤을 그릴 수 있는 귤 그림을 가져오겠습니다. 아, 마르고 나시면 스케치했던 연필선도 지워주세요. 예쁜 사과 모두 모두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